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원고. 자, 14번 먼저 볼게요. 자, 14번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온다. 자, 칸수가 10칸 책꽂이에 4권의 똑같은 책을 이제 꽂으려고 하는데, 책과 책 사이에는 빈칸이 한 칸 이상이 되도록, 그죠? 책을 꽂으려고 한대요. 이제 책꽂이에 꽂는 모든 경우의 수는 하고 물어봤어요. 자, 이게 하야? 그치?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자, 책이 지금, 자, 책이 이렇게 4권이 있어요. 그럼 책하고 책, 자, 총 몇 칸이냐면 이제 모두 10칸이 있는 거지. 맞아요? 자, 10칸이 있는 상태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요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값이 어떻게 돼야 된다? 어떻게 돼야 돼? 한 칸 이상의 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렇잖아, 그치? 근데 요 앞에는 빈칸이 있어도 되냐, 안 되냐? 빈칸 있어도 되는데? 아, 있어도 되잖아. 맞아? 여기도 마찬가지죠. 빈칸 있어도 되겠지? 맞아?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빈칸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알겠어? 이걸 다 합친 게 얼마? 몇 칸? 6칸 차지하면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가 돼? 자, 그렇다면 얘가 한 칸 이상, 얘도 한 칸 이상, 얘도 한 칸 이상인데 문제는 뭐냐면 얘는 칸이, 빈칸이 없어도 되지. 으아, 그렇잖아. 얘들아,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 이상이야? 그치, 0 이상이야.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0 이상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가요? 그치? 그런데 얘네들이 다 무슨 수면은 우리가 좀 계산하기가 편하다. 그렇지. 바로 자연수면은 계산하기가 편하다 이 소리야. 알겠죠? 자, 그래서 얘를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얘를 얼마를 더해? 1, 1 이렇게 더해요. 그럼 얘는 얼마로 바뀌어? 8로 바뀐다 이 소리야. 알았니? 이해가 돼요? 그럼 자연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더해지는데 8이 된다. 자, 8이라고 하는 것은 1 더하기 쭉 해가지고 1 이렇게 쓸 수 있고, 맞아요? 중간에 플러스 기호가 모두 몇 개 있니? 7개가 있지. 자, 그럼 그 7개의 플러스 기호 중에서 몇 개를 남기면 돼? 어? 몇 개? 4개를 골라주면 되는 거죠? 74가 정답이다. 이해가? 그죠? 자, 그래서 이 값은 어떻게 계산해? 73이랑 똑같은 거니까, 자, 765, 321, 35가지다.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몇 번이지? 18번.
자, 18번은 자, 1, 2, 3, 4, 5에서 자, 1, 2, 3, 4, 5에서 자, 요 집합에서 어디로? 마이너스 1, 0, 1, 2, 3, 4까지. 자, 4까지 대응된 얘가 지금 F 함수인데 지금 가 조건은 무슨 조건이냐면 1대1 함수다라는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은 3은 3으로 갈 수가 없대요. 자, 3은 3으로 갈 수가 없구나. 이렇게 3은 3으로 갈 수가 없고, 자, 그 다음에 F4, 자, 절대값 F4, F1. 자, 함수값의 차가 지금 딱 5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때 정의역 X의 오직 한 원소에 대해서만, 자, 한 원소 n에 대해서만 거기에 있는 절대값 얘를 만족한대요. F, 여기다 쓰지 말고. 자, 딱 하나의 원소에만, 한 원소 n에 대해서만 F 절대값 n 플러스 1 빼기 fn. 자, 얘가 4를 만족한다 이랬죠. 나머지는 만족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보시면 얘들아, 지금 여기서 함수값 차가 지금 5잖아. 그래 안 그래? 5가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1하고 4에 대응됐다는 소리예요. 알겠어? 그러니까 얘가 4 마이너스 1이던가, 알겠지? 아니면 마이너스 1, 4밖에 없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를 순서상으로 생각을 해보면 4는 4에 대응되고 그 다음에 2는 마이너스 1에 대응된다 라는 거, 또는 4가 마이너스 1에 대응되고 그 다음에 2가 4에 대응된다. 이게 딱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 일단. 이해되셨죠? 그 중에 하나인 요 녀석을 먼저 생각을 좀 해보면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하나의 원소에 대해서만, 그죠? 하나의 원소 n에 대해서만 얘가 지금 4가 된다. 지금 차가 4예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해봐야 돼요. 자, 첫 번째 이제 n이 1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n이 1이라면은 F2에서 F1을 뺀 것이 뭐다? 4가 돼야 되는 이런 이야기죠. 그치? 자, 그럼 대응되는 걸 생각을 해봐. 얘가 4가 되려면 있잖아. 4가 되는 건 요렇게던가 요렇게던가야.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제 총 4가지 케이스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 그렇지 않겠어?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뭐 마이너스 1하고 얘가 3이었다. 얘 그럼 3 마이너스 이런 게 대응될 수 있고, 아니면 얘가 0, 4, 4, 0 이런 게 이제 대응이 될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뭐냐면은 일단 2는 어디로 가야 돼? 마이너스 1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지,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만족하는 게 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 2가 3이나 0이나 4로 못 간다는 거지. 1대1이니까.
으아, 그래 안 그래? 맞아? 그러니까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 소리예요. 그 밑에 거는. 이해됐니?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아, 그렇다면 1이 어디로 가야 돼? 3으로 가야 된다 이 소리겠죠. 이해가? 그럼 이 결과가 지금 1은 3으로 가는구나 라는 것을 지금 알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제 대응관계를 좀 살펴보니까 1, 2, 3, 4, 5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1, 0, 1, 2, 3, 4까지 대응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2는 마이너스 1에 대응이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뭐야? 4는 4에 대응이 돼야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3은 1은 3에 대응이 돼야 되죠. 자, 1은 3에 이렇게 대응이 돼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럼 나머지가 지금 몇 개가 남았냐? 3하고 5가 남았지. 여기서 지금 딱 하나의 원소만 얘를 만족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두 개가 지금 연속한 두 개의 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3이라는 애랑 비교를 하려면 3이 갈 수 있는 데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2하고 4랑 비교를 해봐야 돼. 지금 무슨 얘기냐면 2는 마이너스 1로 갔지. 그지? 그럼 얘가 차가 딱 4가 되는 애가 누가 있어? 3이죠. 얘는 뭐 당연히 안 되고. 맞아요? 그럼 얘는 0, 1, 2 어딜 가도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3이 만약에 이제 4랑 비교를 했어. 알겠어? 4랑 비교를 해서 3, 4라는 녀석의 함수값의 차가 4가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 여기서 지금 얘만 지금 이게 딱 요 녀석만 그 함수값의 차가 4가 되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지금 4라는 녀석은 4로 갔기 때문에 3이라는 녀석은 0으로 갈 수가 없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얘를 제외해야 돼요. 3은 어디 갔어? 3은 0으로 갈 수가 없다. 그럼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밖에 없어? 1과 2밖에 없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럼 1과 2 중에 하나를 갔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3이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를 갔다고 쳐. 자, 근데 이제 5가 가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4가 4를 갔잖아. 그래, 안 그래요? 4가 4를 갔기 때문에 지금 5라는 녀석이 이 두 개가 지금 연속한 수기 때문에 차가 4가 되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0은 갈 수 있어, 없어? 얘는 원래 갈 수가 없는 그런 녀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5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1 또는 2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지. 이해가 되니? 3이 갈 수 있는 데가 1 또는 2밖에 없고 5가 갈 수 있는 데도 1 또는 2밖에 없는 거야. 알겠어? 그럼 3이 1과 2 중에 하나를 가면 5는 자동으로 나머지를 가야 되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몇 가지밖에 없어? 두 가지밖에 없는 거야. 이해가 돼요?
아, 그래, 안 그래? 이해가 됐어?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이게 n이 1인 걸 했고, 자, 화면 이쪽이 보이나 모르겠다. 자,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자, 두 번째 n이 2인 경우 한번 보자. 자, n이 2라면 자, 이번에는 n이 2다. N이 만약에 2라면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겠죠. 그치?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자, 그럼 여기 이제 될 수 있는 게 봐봐요. 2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다고 얘들아. 앞에서 마이너스 1이잖아, 얘 자체가. 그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아니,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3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지? 아니, 그렇잖아. 근데 돼, 안 돼? 3은 3이 아니라며? 그럼 얘는 볼 필요가 아예 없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2는 제껴. 자, 그래서 2가 되는 건 이제 성립하는 건 2일 때는 없고, 자, 3일 때를 보자. 그럼 여기가 4고 여기가 3이지. 그치? 근데 4는 어디로 간다고 했어? 4로 간다고 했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럼 얘 어디로 가야 돼, 얘는? 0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가 되니? 그죠? 그래서 1, 2, 3, 4, 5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1, 0, 1, 2, 3으로 가는데, 자, 4는 4로 가야 되고, 4까지 있나요? 네. 그렇지? 4는 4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2는 마이너스 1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디 갔어? 3은 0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의 지금 상황에서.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1이라는 애가 남아있고, 자, 대응이 안 된 게 이제 5라는 애가 남아있는데, 1이 여기서 고려를 해야 되는 건 딱 요거만 고려하면 돼. 2라는 녀석이 지금 마이너스 1을 갔으니까 얘가 가는 것은 지금 연속한 수기 때문에 차가 4만 안 되면 돼. 알겠니? 그러니까 얘가 갈 수 없는 데가 3은 안 된다는 소리지. 이해가 돼? 이해가죠? 그래 1이 갈 수 있는 데는, 자, 1이 갈 수 있는 데는 1이나 2밖에 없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됐어? 그 다음 이제 5라는 녀석인데 얘도 또 고려해야 되는 게 4하고의 고려죠. 그래서 4가 지금 4로 갔기 때문에 5는 어디를 갈 수 없어? 으아, 어디를 갈 수 없어? 0을 갈 수 없는데 이거면 자동으로 0으로 갈 수 없죠. 맞아요? 그럼 얘는 어디를 가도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이 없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그러면 1이 가는 애가 하나를 결정하면 나머지 5가 갈 수 있는 애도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2에서 총 4가지의 경우의 수가 발생한다 이 소리야. 이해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4일 때를 한번 보자.
자, 얘가 4가 되면, 자, 얘가 5가 되겠고, 얘가 4가 되겠지. 그죠? 자, 근데 4는 어디로 간다고 했어? 4로 대응이 된다 이랬잖아. 그죠? 그럼 얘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 0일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 가니? 자, 그러면 이제 1, 2, 3, 4, 5라는 애가 마이너스 1, 0, 1, 2, 3, 4 이렇게 대응이 되는데, 자, 4는 4로 가고 2는 마이너스 1로 가고 그 다음에 5가 어디로 갔어? 0으로 간 상태야. 이렇게. 남아있는 애가 지금 3하고 누구? 1이라는 애죠. 그지? 자, 그러면 1이라는 애는 지금 얘하고 2가 쏜 녀석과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자, 차가 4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1이 갈 수 없는 데는 1, 2, 3 중에 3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차가 4니까 얘는, 그지? 그래서 1이 갈 수 있는 데는 어디? 1 아니면 2밖에 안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3이라는 녀석은 얘 2하고도 고려해야 되고 4하고도 고려해야 되는데, 자, 2가 간 애가 마이너스니까 얘가 3도 마찬가지 어디 갈 수가 없냐면 3으로 갈 수 없는데, 이건 뭐 원래 있던 조건에도 당연히 있는 얘기고, 맞아요? 얘들아, 그렇지? 그러면 3이 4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4가 그럼 갈 수 있는 데가, 자, 얘가 지금 4라는 녀석이 하고 차가 뭐 4가 되는 건 0이죠, 그죠? 얘가 갈 수 없는데 당연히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럼 3이 갈 수 있는 데는 3 안 되고, 그럼 3도 갈 수 있는 데가 두 군데밖에 없는 거야. 1하고 2. 알겠니? 그럼 1하고 3이라는 애가 1, 2에 대응이 되는, 1대1로 대응되는 거니까 몇 가지? 두 가지밖에 없다, 이 소리예요. 이해가 돼? 자, 그럼 정리하면 아까 1일 때는 몇 가지였어? n이 1일 때 몇 가지였어? 두 가지. 자, 2일 때는 있어, 없어? 없다고 했지. 자, 3일 때 얼마였, 몇 가지였어? 네 가지였지. 자, 4일 때 몇 가지? 두 가지란 말이야. 총 합치면 모두 몇 가지? 8가지. 그런 게 얘도 있지만 그 밑에 것도 있잖아. 그지? 그거 곱하기 2 하시면 돼요. 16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x분의 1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자, x가 a보다 작을 때야. 자, 그 다음에 루트, 자, 2배 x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빼기 a분의 1 이렇게 있네요. 자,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무리함수, a보다 작을 때는 유리함수 이렇게. 자, 실수 t에 대해서 자, 이 fx라는 그래프하고 y는 x 플러스 t하고의 교점 개수를 gt라 했다. 자, 얘하고 얘하고 y equal x 플러스 t라는 녀석과의 교점의 개수가 바로 뭐다? gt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개수를 이렇게 gt라 하면은, 자, 얘를 뭐라고 읽어야 된다고 했어? 자, 이거 굉장히 이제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니까 그냥 딱 보면은 읽을 줄 알아야 돼. 자, 요거는 뭐죠? 교점 개수라고 했지?
맞아? 교점 개수가 두 개가 되는 t값들을 다 모아놓은 거야. 알았니? 이해되셨죠? T값이 뭔데? Y절편을 얘기하는 거야. 얘가? 자, 그랬을 때 그렇게 구해보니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t라는 애가, 자, 어떤 t1보다는 작고, 그죠? 그 다음에 t3보다는 크다. 아이고, t가 t3보다는 크다 라는 집합 하나랑, 그 다음에 뭐야? <clears throat> 합집합 t가 t2인 거? 맞나요? 어디 갔어? 아, t2인 거? T2인 거. 자, 이렇게 돼 있대. 자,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그런 상황은, 그죠? T값들이 뭐보다 작거나 뭐보다 크거나 아니면 딱 어떤 한 점에서만, 그지? 한 상황에서만 이렇게 만들어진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그려보자. 자, 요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 2, 4분면, 4, 3면에 나타나지, 그지? 그러면 얘가 뭐 y축을 한다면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바는, 자, 시작 지점. 자, 이 무리함수의 시작 지점이 어디니? 자, 시작점. 어디예요? 그래프가 이렇게 딱 시작하는 그 꼭지점에 해당되는 시작, 이차함수를 치자면 거기 어디야? A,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되지. 맞아요? 자, 저게 무슨 말이니? 일단 a 값은 무슨 수였어? 우리가 양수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오른쪽인데, 자, 이 말은 이 그래프 위에 있다는 소리야. 알았니? 시작점 자체가. 그럼 여기에 있던가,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 뭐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형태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이해가지? 그럼 이런 케이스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얘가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기울기가 지금 1인 애가 이렇게 접하고 지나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알겠지? 그러면 자, 일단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걸 한번 찾아보자. 자, 이렇게 지나가고, 자, 이렇게 지나가고 접하죠. 자, 그럼 여기가 보다는 더 커야 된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경계가 되는 녀석이 제일 큰 지점이 여기겠지, 그지? 그럼 여긴 자동으로 T3인 거야. 이해가 됐니? 오케이? 아니, 보다 크다고 했잖아. 거기 문제에서 보면 T1, T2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잖아요. T3가 제일 크다고 나와 있지, 지금. 그러니까 여기 자동으로 T3인 거야. 이거보다 더 커져 버리면, 직선이 더 올라가 버리면 교점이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자, 그럼 자동으로 T3가 여긴 건 알았어. 자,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접하고 있다면 얘보다 조금 내려오면, 그죠? 얘보다 조금 내려오면 교점이 두 개지.
그래, 안 그래? 대답해봐. 그래요? 조금 내려오면은 두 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이 지점이 T2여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딱 얘보다 더 밑에가 이제 경계가 또 있다는 얘기니까 딱 이 순간 경계가 되는 얘보다 살짝 작은 여기가 이 전에는 T2가 나타나지 않으니 T3가 나타나지 않으니 얘보다 작다라는 녀석을 쓰려면 여기가 사실은 T 뭐여야 돼? 1이어야 되지. 원래는 얘보다 작다. 작은 데에서 뭐 이렇게 교점이 두 개가 나타나야 되는 상황인 거니까. 맞아? 근데 중간에 T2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죠. 이 구조에서는 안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얘는 아닌 것 같아. 자, 이 구조는 나타날 수가 없구나. 아예 구조적으로. 자, 이렇게. 그래서 얘를 지워. 그럼 지우면 이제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었을 때, 자, 이렇게 쭉 내려와요. 내려올 때 여기서 접하고, 알겠지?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 1이어서 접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1이 접하고 지나가는 이런 상태가 만들어지면 교점이 몇 개다? 딱 두 개죠. 맞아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잖아. 그지? 이때가 바로 T2라는 얘기야. 중간에 나타나는 T2. 알겠니? 딱 한 점. 그리고 나서 얘보다 살짝 작으면 어떻게 돼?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만들어지죠. 맞아요? 그게 안 되는 거야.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 쭉 계속 내려와. 내려오다 보면 요 지점. 자, 이렇게 딱 돌출되는 요 지점 있죠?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라고 하는데, 그죠? 우리가 수투에서 공부할 때. 자, 이렇게 꺾이는 지점에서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딱 교점이 몇 개 나와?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지, 그지? 맞아요? 그럼 얘보다 더 작으면 이제 교점이 몇 개겠어? 두 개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경계에 해당되는 얘가 바로 T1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니? 이해됐죠? 그럼 자, 여기에서, 자, 뭘 구하라는 거냐, 근데? 아, T1, T2, T3 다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치? 자, 일단 얘부터. 자, T3는 얘 찾는 건 뭐 어렵지 않죠? 자, 요 지점이 뭐야? 마이너스 1,1이겠지. 그쵸? 그럼 여기는 얼마야? 2네? 맞아요? T3는 2라는 거 금방 찾았어. 그지? 야, 그렇잖아. 그지? 자, 또 모두 T2도 금방 찾아요. 왜냐면 이 유리함수랑 접해야 되는 거니까 이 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1일 거 아니야. 그지? 그쵸? 그러니까 T2는 마이너스 2라는 게 또 금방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는 뭐다? 요 녀석을 찾는 게 관건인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런데 그건 어디서 찾냐면, 자, 얘가 마이너스 2일 때, 즉 이 직선 자체가 y는 x 마이너스 2라는 직선인데 얘하고 요 무리함수하고 뭐 한다? 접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얘 equal 루트 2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1을 풀어서 루트를 없애는 식으로 양변 뭐 제곱하고 얘 넘긴 다음에 제곱하고 뭐 이런 식의 과정을 거쳐서 뭐 판별식을 구하든 equal 제로라고 놓고, 그래서 a가 얼마인지를 구해내시면 이 무리함수가 결정이 돼, 안 돼? 결정이 되겠지, 그지? 이해가 돼요? 그 이야기는 지나가는, 출발하는 요 지점을 찾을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요 지점의 좌표가 a, 마이너스 a분의 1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얘를 찾았지? 자, 얘를 지나가는 한 점을 찾았으니까 바로 뭐야? t1의 값이 나온다. 이 얘기. Y는 x 플러스 t의 위에 있는 거니까. 이해가 돼요? 오케이? 좀 덥지? 이거 끌까? 덥다, 야. 이해 갔는가? 찾는 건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다. 자, 그럼 이제 22번. 이걸 왜 질문했을까? <laughs> 자, 일단은 볼게요. 자, fx가 자, 루트에 뭐예요? Ax 플러스 b 이렇게 생겨먹어요. 자, f2는 0이래. 그럼 ab의 관계식 하나가 나와. 그지? 그 다음에 f inverse 뭐라고 돼 있어요? 2는 4. 그럼 얘들아, 이걸 가지고 뭘 얘기할 수 있냐면 f4가 얼마란 소리야? 2란 얘기거든? 그럼 이 두 개를 가지고 ab 값을 구해낼 수 있어, 없어? 구해낼 수 있죠? 맞아? ab 값이 구해지면은 fx는 결정이 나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런 상황에서 f inverse, 자, f inverse 뭐야? Gx가 2x 이렇게 되어 있죠? 맞아요? 자, 이 말은 무슨 뜻이야? gx는 뭐라는 소리니? f 2x라는 소리예요. 알겠어? 그럼 fx 결정되어 있으니까 그 저기에 만들어 놓은 녀석에다가 뭐 하면 돼? X 대신에 2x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gx가 결정된다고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5를 집어넣어 봐라. 그 소리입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니? 자, 이거는 뭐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네요. 자, 여기까지.